정신 차려보자.
네. 잘하셨고. 네.
그렇죠.
네.
똑같으네요, 이거.
그렇죠. 이게 바둑이란 게, 이게 뭐, 위치만 바뀌어요. 그러니까 그 원리를 정확히 알고 계시면, 한 번, 그러니까 그 원리를 방어를 잘 못하면 계속 돌아가면서 당하게 되고, 이제 막으면 돌아가면서 이득 보게 되고요. 그래서 정확하게 하나 아시는 게 중요해요.
나가자.
제가 이게 헷갈리지. 밀 때는 여기 두고요.
아,
뛰면은,
뛰면은 같이 뛰어요.
네, 그렇죠. 네. 바둑이란 게 별로 어려운 게 아니에요. <laughs> 그냥 상대 나가기만 잘 나가면 되잖아요. 자, 막히면은, 네, 거기서 살고. 네. 여기서, 네,
잠깐만요. 야, 막아야 되지 않아요?
아니죠.
마지못하게?
끊기는 지역을, 예, 지키셔야죠.
그러네요.
네. 요거는, 네.
안 되네.
네.
막히지도 않았는데.
항상 변을 보셔야 돼요. 변을. 변을 보세요. 변이 지금 위험하잖아요.
이게 위험하죠.
네. 나가야죠. 네, 들여다보고. 상대가 한 칸 뛰면 빨리빨리 들여다보세요.
아, 나가요.
네. 네.
끊어.
나가요.
나가.
나가놓고, 네. 네. 나가고, 네. 또 나가고, 네. 다 나가세요. 네. 끊기잖아요.
예.
끊기면 안 돼요.
그러니까요.
네, 나가고.
예.
그러면, 네, 그러니까요.
여기 약점 투성인데요? 예.
그럼 이제 백이 여기도 곤란하잖아요.
네.
끊기에는 많아요. 진짜 또 두면.
인연결.
그쵸. 그 다음에 이제 백이, 자, 네.
막아야죠, 이거는. 무슨 의미 있어요. 얘도 막아야죠.
그쵸. 자, 상대 2선 둘 때 손을 빼시고, 그쵸.
예. 손을 빼고, 여기 끊어.
네.
나가고,
네. 나이도 쪽으로. 네.
연결.
네. 치면, 네. 젖히고요. 네.
약점 맞고,
네. 네. 잘하셨고. 자, 이거 잡아보세요. 사활인데, 항상, 예, 집의 모양을 좁히고, 네.
좁히고, 뭐, 연결.
좁히고, 일선 예, 옥집이에요.
일선 상관이 집이니까,
좁히고, 이제 치중을, 자, 꽂으면은 여기 놓아서,
이거 뭐, 의미 없구나, 이거는.
네네.
여기네, 여기.
네, 그렇죠. 여기 보면은,
아, 이게 수싸움이 안 되네.
네, 네.
이렇게.
사활은 단계가 잘 안 되니까 천천히 하셔야 돼요. 이제 조금씩 하실 거예요.
사활이 수싸움 아니에요? 수싸움 못하면 죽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강의에서 죽기, 사활과 수싸움을 이렇게 수상전으로, 근데 수상전을 못하면 사활, 틀려요?
좀 달라요, 그러면. 네. 네. 네.
저는
네.
수상전을 못하면 죽는 거잖아요.
이게 수상전은 이거예요. 서로 수를 메우잖아요.
네.
서로 수가 메워서 이게 빵 따냄으로 끝이 나잖아요.
예, 예,
이게 수상전이고요.
예, 예,
요거는 흙은 잡힐 게 없잖아요.
예, 예.
상대를 둘러싸서 살고 죽고로 되는 게 사활이에요.
약간 틀리긴 하구나, 틀리긴. 수상전이 더 지엽적인가요?
수상전이 훨씬 좁죠.
더 지역적으로 더, 그쵸.
네네. 네.
사활은 행마로서 이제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될 수도 있겠고.
네. 흑마는 서로 끊어질 때 얘긴데요.
예.
그래서 이쪽에 그거는 이제 굉장히 이제 <laughs> 너 죽고 나 죽자식의 싸움이고,
근데 그동안 꼭 수싸움에 져서 죽더라고요. 그 행마.
네.
소초보가 고수랑 붙으면.
그거는 예전에 하시면은, 그러니까 하수가 고수 나보다 센 사람 만나면 여기서 도망쳐야 되잖아요.
예. 예. 네, 네,
근데 당연히 서로 잡자고 하면은 상수가 잡을 거 아니에요.
네. 그죠.
근데 기존의 돌은 흑이 돌이 많은데 흑이 그 이점을 포기하고 나가지 않고 이게 막 붙어버리면은 당연히 잡히죠.
음,
저 형태로. 그러니까 하수가 피해야 될 건 수상전. 네.
아, 수상전.
네. 상대가 이제 걸어놓은 최선의 것들은 견뎌내셔야죠.
지난번에 그 원장님 맨날 저보고 초식동물이라고 <laughs> 싸움을 싫어한다고 그러셨는데 하도 초식동물 그래서 그 말이 너무
아, 그래요? 근데 그게요. <laughs> 이게 싸운다라기 보다는, 아, 제가 여기 뒀죠?
어 막아야죠.
여기니까 이거 막아보세요. 네, 네, 일선은 자르지 마세요.
응,
싸우기 싫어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응,
그러니까 돌을 잡기 싫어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잖아요.
응. 못 잡으니까 그러는 거죠.
그렇죠? 성질 나는데 자꾸 이게 하다가 내가 자꾸 돌이 잡히잖아요.
응, 응, 응,
그럼 다음에 붙으면은 나도 모르게 움츠려들어요.
응,
저 사람하고 두면 나보다 세니까 내가 안 되겠지 하고 자꾸 움츠러드는데, 그러면은 이 돌이란 게 이제 계속 뭉쳐만 다니거든요.
응, 응,
그게 해법이 되지 않고요. 돌이 중앙으로 나가서 연결을 시키면은 이게 싸움이 이제 백이 굉장히 불리해져요.
응, 응, 응,
그래서 싸움이란 건요, 이게 바둑이란 게 병법에서 <laughs> 항상 유래했기 때문에 병법에서 예를 들면 2배 이상 내가 2배 이상 쪽수가 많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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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럼 포위에서 싸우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포위에서 섬멸을 시키잖아요.
응,
가장 효율이 높은 게 포위거든요.
응. 그게 연결이란 말씀이신 거죠.
네, 그 연결을 해서 둘러싸는 건데, 이게 2배가 많더라도 난타전 붙어버리면 이점이 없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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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좁은 지역에서 난타전 붙으면 안 되잖아요. 그 좁은 지역에서 내가 수적으로 우세하니까 좁은 지역에서 붙으면은 병력 뒤에 있는 애들 아무 소용이 없는데, 넓은 평원에서 하면 둘러쌀 수 있잖아요.
음, 음.
평원으로 끌고 나오는 거예요.
끌고 그래서 갇히지 말고 나오라는 말씀이죠.
네. 네, 네. 근데 그걸 모르시면요, 나는 지킨다고 지키는 게 여기서 이제 자꾸 여기서 노는 거예요.
예전에 그랬어요.
여기 오면은, 네, 여기서요.
진짜 배우기 전에는 여기서 안전하게 살려고 이 좁은 데서만 하려고.
네, 네. 여기 두면 지금도 가끔 이렇게 여기서 놀려고 해요.
예,
좁은 지역에서 놀지 말고 넓은 지역에 나와야지 수적으로 우위를 최대한 활용할 수 있거든요.
음, 음, 음,
<coughs> 그것만 이제 익숙해지시면요, 그 다음에 싸우는 거는,
음, 예,
그 다음부터는 이제 편해져요.
음, 음,
못 잡아도 그만이거든요. 상대 살려줘도 내가 뭐 다른 거 집 얻으면 그만인데, 좁은 지역에서는 내 돌이 항상 잡혀요.
음.
네.
아, 제가 배우면서 확실히 한 건 나가는 거 하나는 확실히 배운 것 같아요.
네. 네.
그 전에는 항상 하면 좁은 지역에서 막 하다가 잡히고 막 이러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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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오늘 저희 이제 세 번째죠?
네.
이제 한 달 정도 하시고, 그 기원 한번 쓱 가보세요.
네. 한번 가보려고요. 안 그래도 지난번 술집에서 만나서 한번 가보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한번 더 보세요. <laughs> 네. 그래서,
지금은 가면 안 될 것 같고.
이거 이긴다, 뭐 진다 떠나서요.
네, 한 달 있다 한번.
내가 배운 게 지금 배운 대로 하고 있나를 검사해 보시면요.
네, 네,
위로 이제 막 가서 하면은, 바둑은 아마 그분 처음에 그런데 이기기는 잘 모르겠어요.
네, 네.
근데 예전에는 항상 좁은 데서 이렇게 되는데, 그렇죠.
그래서 그럴 거예요. 좁은 데서 하다 보니까 위에서 이렇게 포위하면 잘하는 사람 여기가 세력이 커져서 그렇게 돼서.
네. 네, 허옇잖아요.
예, 그렇게 됐던 거예요.
근데 지금은 저하고 이제 때 제가 이제 할 때 검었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그게 되냐 안 되냐만 해보시면 되는 거예요.
예, 예, 한번, 그렇죠.
<laughs> 네.
저도 한두 달 때는 가보려고요, 지금.
네. 그래서, 근데 제가 이제 처음에 <laughs> 장담하는데 처음에는 이게 늘, 내가 잘할 것 같이 해서 가잖아요.
네,
처음에 대부분 결과 좋지가 않아요. 근데 그냥 그런 건 신경 쓰지 마시고, <laughs> 네, 그냥 편하게 한번 내가 배운 대로 잘 되려나?
예.
그렇게 생각하고 가보세요. 끊기는 지점. 네. 여기로 밀어야죠. 내 돌이 여기 있잖아요.
아,
네.
끊어요.
네. 나가면,
나오고. 아니죠, 아니죠. 아니다. 이거죠.
이건 이제 먼저 잡히죠.
아, 맞다. 아, 또 왜 그럴까?
네. 근데 이거는 이제 먼저 단을 치면 돼요.
음,
그러니까 제가 이기기 힘들 거다라는 얘기는 요거 때문에 그래요.
음,
아직 잘 하고도 상대가 내가 한 수 두면 다 잡는데 여기서 이제 실수 나오면 도로 잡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요거는 아마 막 두실 때 아마 이런 것 때문에 지긴 처음엔 지실 거예요.
음,
근데 여기서 잡히나 여기서 잡히나 똑같은데 여기서 잡히면 성공이다 이거죠.
음. 그래도, 그렇죠.
네.
그래서 막 깨지진 않을 것 같아요. 왠지 느낌에.
네. 네.
그때는 막
그렇죠.
갇히지 말게 나가자.
네. 네. 이게 돌이 위로 붙일 때, 네.
아, 여기가,
굳이 젖히지 말고 그땐 두세요.
네.
네. 괜히 싸울 필요가 없어요.
음.
네. 자, 이렇게 돌이 있으면, 네.
좀 나갈까요?
네. 자, 요 형태의 호구자리 두시면 돼요.
음,
자, 두면은 맞고, 이으면 맞고, 맞고, 네. 요 돌은 맞고, 네.
이제 뭐야.
나는 맞고, 상대는, 네, 가두게 하고. 연결을, 네.
약점.
좀 들어갈까요? 아, 의미 없다.
호구자리 찾으세요. 백의 호구자리. 거기 일선 말고 중앙 쪽으로.
여기네요. 아, 여기네, 여기.
네네, 그렇죠. 자, 4월 한번 풀어보세요. 잡을 수 있으니까.
얘를요.
네.
일단 좁히고, 집 하나 나는 거 맞고.
근데 지금은 이제 이렇게 사이거든요. <laughs> 네.
아,
좁힌 게 요 기능이에요. 좁혔죠? 성대가 웅크렸죠?
네.
그러면 급수 두고, 네, 그 다음에,
여기구나, 여기. 아. 그 다음에, 여기 하나 집 없애고.
네, 그렇죠. 예를 들면,
여기 하고, 아, 여기네, 여기.
네, 그렇죠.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잡히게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